오늘은 여러분들이 버나우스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하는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릴까 합니다. 우선 버나우스란 단순히 피곤함을 느끼는 것 이상으로 만성적인 육체적, 정서적 고갈 상태를 말하며, 여러분은 항상 피곤함을 느끼나요? 집중하기 어렵나요? 또는 조그만 일에도 짜증이 자주 나나요? 하루 동안 의도적으로 작은 휴식을 취하세요. 심호흡 몇 번이든, 짧은 산책이든, 커피 타임이든 이러한 작은 휴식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정중하게 거절하는 법을 배우고 여러분의 한계에 다다랐을 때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. 세 번째 한 작업을 관리 가능한 단계로 구분하세요. 작업을 더 작고 관리 가능한 단계로 세분화하면 작업 부담을 덜수 있습니다. 번아웃에 한번 빠지면 힘들지만 그 징후를 인식하고 이러한 극복 방법을 실천해 봄으로써 여러분은 더 건강하고 균형 잡힌 삶을 향해 발걸음을 옮길 수 있습니다.